지인들이 소개팅을 몇 번 해줬는데도 자꾸 제가 방어적으로 나오기도 하고 제가 돌싱이라는 이유로 자꾸
응.
너 돌싱 아니야.
돌싱 아니야.
그래도
너 혼인신고를 안 했잖아.
누가
신혼여행 갔다 왔고 결혼식도 했기 때문에
왜 신혼여행이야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그냥 여행 간 거지.
누가 알아?
야, 연인끼리 여행 갔다 온 거지.
야, 그거 너 누가 알아?
누가 알아? 무슨 너네 결혼식 장면이 뭐 전국으로 생중계됐어? 그러지 마. 자꾸 그런 거를 내 안에 넣지 마.
네.
바보처럼. 아정아, 네 인생 다시 행복하게. 37 많은 나이 아니야. 왜 자꾸 나한테 난 나이 많아, 난 불행한 여자야, 용기 갖지 않고 왜 자꾸 거기에 너를 가둬.
너 내가 보니까 지금 우리 저기 잘 들어.
그러지 마.
오늘 잘 왔어. 어?
네.
물론 뭐 식도 하고 뭐 신혼여행까지 갔다 왔기 때문에 뭐 엄밀히 따지면 결혼을 한 건 결혼한 건데, 근데 그거를 뭐 속이란 얘기는 아니야.
네.
다만 진짜 누군가 나중에 너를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어느 정도 때가 되면 사실 저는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다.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면, 근데 그 사람이 진짜 너를 너무 마음에 들고 좋다라고 생각한다면 그 정도는 개의치 않을 거야.
네. 아.
근데 대신